안녕하세요, BIGONE입니다. 오늘은 마그네틱 브레이크와 백레쉬, 어, 이런 주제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 백레쉬 사실 그 고민이 많이 되시잖아요. 어, 특히 그 입문한 지 뭐 얼마 안 되신 분들이라면 뭐 캐스팅의 실력이나 뭐 서밍의 실력이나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이 그 조금 그 숙달이 좀 안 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경험치가 좀 쌓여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어, 뭐 내가 기분 좋게 낚시를 하러 갔는데 뭐 캐스팅 몇 번 하면 막 백나고, 예, 그러다 보면 굉장히 또 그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는, 예, 그런 부분들이 있죠. 그 백래시가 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어요. 예, 일단 뭐 캐스팅의 문제도 있고, 그리고 뭐 내가 어떤 루어를 가지고, 예, 또 사용을 하느냐, 뭐 이런 부분들도 있죠. 왜냐면 루어마다 그 각각 가지고 있는 어떤 공기 중의 저항이 다 달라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프리리그만 하더라도, 어, 똑같은 뭐 팔분의 삼 온스 sinker를 가지고, 어, 호그 웜을 사용을 하느냐, 아니면 뭐 더블링거 같이 뭐 스트레이트 형태의 어떤 그런 웜을 사용하느냐, 이거에 따라서도 벌써 캐스팅을 해보면 이 루어가 벌써 날아가는 속도가 다르다라는 걸 막 느낄 정도로, 그 정도로 그 공기 중에 저항이 차이가 많습니다. 뭐 spinnerbait 같은 경우에도 뭐 워낙 공기 중에 저항이 심하죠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제 루어에 따라서도 어 뭐 캐스팅의 어떤 강약, 그 다음에 이제 이 서밍, 뭐 이런 거를 좀 적절하게 그때그때 이제 맞춰서 해야 되는데, 사실은 그게 정말 쉽, 쉽지는 않아요. 예. 어느 정도 좀 그 연습도 많이 하셔야 되는, 예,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, 오늘은 그 뭐 단순히 뭐 어떤 그런 그 캐스팅, 그 다음에 뭐 루어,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, 하는 부분은 아니고, 마그네틱 브레이크, 뭐 보통 지금 앞에 제가 지금 애용하고 있는 또 이런 마그네틱 브레이크가 채용된 릴을 좀 몇 개 갖고 나와 봤는데, 이 앞에 있는 이 릴들은 굉장히 뭐 익숙하고, 그리고 이제 실제 내가 이제 사용을 많이 하는 그런 릴들이죠. 코바 쓰리, 코바 쓰리 스페셜, 그리고 이제 요거는 요번에 그 최근에 나온 그래도 올터레인 쓰리, 음, 이렇게 되어 있죠. 얘네들은 이제 어쨌든 뭐 도요 릴이라는 공통점도 있지만, 제가 이렇게 갖고 나온 이유는 얘네들이 다 마그네틱 브레이크로 채용이 되어 있어요. 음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의 어떤 구조적인 부분, 어, 그리고 약간의 이제 백레쉬, 뭐 이런 부분들을 좀 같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코바 쓰리 요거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어떤 얘기를 많이 하시냐면, 브레이크가 굉장히 예민하다, 어, 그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. 예. 근데 이게 사실은 구조적인 부분을 봤을 때 이 스풀의 회전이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. 이 코바 쓰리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. 예. 얘는 지금 보면, 왜냐면은 이 스풀이 이 코바 일반 버전하고 뭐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, 뭐 제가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얘는 세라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스풀의 회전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빠르고 예민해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이 브레이크, 어, 이런 자력, 이런 부분들이 그 굉장히 좀 예민하게 그 작동을 하고, 또 그 예민하다는 게 사실은 기존의 어떤 그 순정 상태의 마그네틱의 어떤 그 세기가 조금 약하다라고 이제 느끼실 수도 있어요. 사실 그것 때문에 조금 예민하다 이렇게 좀 많이 느끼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음. 어, 지금 방금 언뜻 보셨지만 그 마그네틱 튠, 그러니까 맥튠이 되어 있는 이제 상태예요. 음, 이 맥튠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정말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음. 일단 그 마그네틱 브레이크의 그 구, 어, 작동 구조적인 원리 자체가 보면은 얘는 그 자석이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 있고, 그 다음에 이 스풀에 보면 이 스풀 이쪽은 자석이 통하지가 않아요. 예, 좀 예를 들어서 요런 이제 철, 요런 재질은 이렇게 딱 이렇게 붙잖아요. 근데 요런 이제 스풀에는 예, 붙지를 않습니다. 예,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심지어 진짜 어떤 분은 이 자석이 스풀을 잡아 당겨서 그래서 저항이 걸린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정말 계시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제가 한번 예, 말씀을 드린 거고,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제 이 브레이크가 걸리는 원리 자체가 그거잖아요. 맴돌이 전류, 일명 뭐 와전류라고 하기도 하고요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뭐 이런 검색창이나 이런 데서 맴돌이 전류 한번 쳐보시면 그 어떻게 저항이 걸리는지 이제 자세한 부분들이 있는데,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스풀의 극성을 비자성체, 그러니까 이제 그 자석이 통하지 않는, 예, 그런 부분에 갖다 대고 이 비자성체가 회전을 했을 때, 예, 회전을 했을 때 그 회전의 역방향으로 이제 밀어내는, 예, 그런 이제 저항이 걸리거든요. 그런 원리로 해서 이제 얘가 브레이크가 작동을 하는 건데, 자, 여기서 이제 그 중요한 부분인데요. 일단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백래시가 많이 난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일단 구조적인 부분을 조금 아셔야 돼요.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지 상태에서는 그 저항이 당연히 발생을 하지 않죠. 예. 얘가 회전을 했을 때 이렇게, 예. 회전을 했을 때 이렇게 저항이 발생을 합니다. 어, 그럼 이 얘기는 곧 뭐냐면 최초에 캐스팅을 딱 했을 때 라인이 이제 이렇게 강한 토크가 걸리면서 쭉 이렇게 앞으로 빨려 나가잖아요. 예, 그러면서 이제 스풀에 이제 회전이 되는데, 충분한 회전력이 있어야 이제 그 마그네틱 브레이크의 그 저항이 걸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강하게 캐스팅을 하게 되면 그 스풀의 회전력이 충분히 걸리는 시간이 약간의 그 갭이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그 마그네틱 브레이크의 어떤 저항이 발생을 하질 않아요. 약간의 갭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강하게 소위 말하는 후려치듯이 캐스팅을 하게 되면 초반에 라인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그런 현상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이제 구조적인 문제인 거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 캐스팅의 어떤 힘 이런 부분들을 약간 조절해서 어느 정도는 예를 들어 뭐 내가 풀 캐스팅을 하는 걸 백이라고 치면 한 구십, 팔십, 구십 정도 예를 들어서 뭐 그 정도의 힘만으로 해도 충분히 비거리가 나옵니다. 예. 이 특히 처음 입문하신 분들이 조금 그 약간의 강박관념 뭐 이런 게 있는 게 뭐냐면 정말 강하게 캐스팅을 해야 비거리가 멀리 나온다라고 이렇게 알고 계세요. 예. 근데 아, 물론 뭐 그 힘과 비거리는 뭐 물론 어느 정도 비례를 하죠. 비례를 하지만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구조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초반에 브레이크가 그 걸리는 텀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캐스팅을 하면 오히려 초반에 라인이 부푸는, 예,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해요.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을 꼭 숙지를 하시고 캐스팅의 힘을 어느 정도 약간 좀 부드럽게 힘을 좀 어깨 힘이나 이런 좀 이런 부분을 좀 빼고 캐스팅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면 아 이거 뭐 비거리가 안 나오지 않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아요. 예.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의 또 장점은 어느 정도 적당한 힘을 가지고도 충분한 비거리를 뽑을 수 있는, 예, 그런 장점이 있어요. 음. 그리고 내가 만약에 굉장히 좀 그 캐스팅을 좀 강하게 하는 스타일이고 또 프리리그나 이런 걸 통해서 좀 나는 좀 비거리, 어, 비거리를 굉장히 좀 내고 싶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가 아닌 원심 브레이크가 채용된 릴을 사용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은 있어요. 이 원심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구조적으로 이 슈가 이렇게 스풀에 달려 있잖아요. 예, 그래서 강하게 캐스팅을 했을 때 그 힘, 원심력을 통해서 이 슈가 옆으로 이렇게 벌어지죠. 그러면서 이 슈에 달려있는 이 드럼, 동그란 드럼이 있거든요. 그 부분에 이제 직접적으로 마찰을 통해서, 어, 마찰을 통해서 이제 브레이크가 걸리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캐스팅을 하고 무거운 채비, 음, 프리리그 뭐 장타 이런 걸 날린다라고 한다면 그 마그네틱 브레이크보다는 원심 브레이크에 약간의 장점이 있죠. 그리고 이제 또 하나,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회전이 걸리고 난 이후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그 저항이 걸리는 게 좀 지속력이 있어요. 예, 스풀의 회전이 이제 줄어 완전히 그 정지하기 전까지. 예, 그러니까 중반 이후, 초반에는 약간 그 텀이 있어서 안 걸리지만 그 초중, 중, 초중반 이후, 중반 이후부터는 굉장히 그 일정하게, 어, 또 그 저항이 걸리기 때문에 비거리만 놓고 본다면 원심 브레이크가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이 또 있어요. 어. 원심 브레이크는 초반에 강한 캐스팅에서 바로 저항이 걸려서 이 초반에 라인이 부푸는 현상을 좀 막아주고, 중반 이후에는 또 그 원심 브레이크 구조상 원심력이 좀 급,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중반 이후에는 또 그 저항이 많이 안 걸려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원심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캐스팅을 해보면 중반 이후에도 좀 뭔가 루어가 좀 쭉쭉 뻗어준다, 뭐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을 수가 있, 있거든요. 음. 그래서 좀 이 장타 이거에 조금 그 되게 굉장히 좀 초점을 맞춘다라고 한다면 원심 브레이크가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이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, 아, 그렇다라고 하면은 뭐 무조건 원심 브레이크가 좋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, 있어요. 근데 이 반대로 가벼운 채비를 가지고 어, 캐스팅을 하거나 아니면 또 이 spinnerbait나 뭐 hard bait류처럼 공기 중에 저항이 좀 많은, 예, 그런 채비를 캐스팅할 때는 또 마그네틱 브레이크가 또 유리한 부분이 좀 있어요. 음. 아까 뭐 다 말씀드렸듯이 중반 이후에도 꾸준하게, 어, 그 저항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뭐 spinnerbait 같은 경우에 굉장히 무겁죠. 어, 그러니까 초반에 토크나 이런 부분들은 엄청나게 강해요. 예, 무거우니까 채비가. 그렇지만 블레이드나 뭐 스커트 이런 것 때문에 공기 중의 저항을 중반 이후부터 급격히 받, 받거든요. 그러면은 그 스풀의 어떤 회전, 그리고 이제 라인의 방출량, 이게 이제 굉장히 급격히 줄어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브레이크의 저항도 좀 어느 정도 걸려줘야 되거든요. 그래야 이제 이 스풀이, 스풀에서 또 라인이 부푸는 이런 현상을 없애줘야 되는데, 원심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그 원심 브레이크 특성상 중반 이후에는 그 원심력이 좀 작용을 좀 하지가 않아요. 음. 그러나 마그네틱 브레이크는 중반 이후에도 꾸준하게, 예, 이렇게 그 저항이 걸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finesse한 채비들이나 공기 중에 저항이 많은, 예, 이런 채비들을 캐스팅을 할 때는 또 마그네틱 브레이크가 유리한 부분이 있죠. 그래서 그 시마노가 보면 이 원심 브레이크의 아주 대표적인 브랜드잖아요. 예, 거의 시마노에서 출시하는 제품들은 대부분 이제 원심 브레이크를 거의 많이 사, 사용을 해요. 근데 시마노에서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를 채용한 릴이 있어요. 예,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? 어, 알데바란, 십육 알데바란.
비에프에스, 그러니까 이제 bait finesse 모델이에요. 그거 같은 경우에는 그 굉장히 그 릴의 무게도, 예, 적고, 그 다음에 어떤 중반 이후에도 굉장히 그 저항을 좀 걸어줘야 되기 때문에 원심 브레이크로는 조금 한계가 있죠. 예, 원심 브레이크는 좀 그 릴 자체가 좀 구조상 무거울 수밖에 없고요. 그리고 이제 가벼운 채비들, 예, 계속 좀 기-, 지속적으로 저항을 걸어줘야 백래시도 좀 잘 안 나고 이 비거리도 어느 정도 나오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, 어, 마그네틱 브레이크를 채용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이제 오늘, 이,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뭐 마그네틱 브레이크가 좋다, 뭐 원심 브레이크가 좋다, 이 얘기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각각의 그 브레이크의 어떤 그런 특징적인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. 음, 그래서 이제 내가 어느 정도 그 내 취향에 맞게, 이거는 사실 어느 정도 좀 취향적인 부분이 있거든요. 원심 브레이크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마그네틱 브레이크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음, 이거는 뭐 개인의 취향이니까 나의 어떤 그런 낚시 스타일, 뭐 또 내가 운용하는 그런 그 루어의 어떤 채비들, 이런 거에 맞게끔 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에 대해서 다시 좀 얘기를 돌아오면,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 뭐 어느 정도 초반에 그 라인이 좀 부푸는 그런 현상들, 뭐 이런 부분들을 조금 그 제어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뭐 브레이크를 줄이면 되겠죠. 예. 근데 이것도 모델에 따라서 그게 가능한 게 있고, 아, 조금 힘든 게 있어요. 어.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, 특히 이 코레스, 어, 스페셜 모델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, 어, 기존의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의 자력이 순정 상태는 조금은 약한 부분이 있어요. 그게 이제 일반 스풀을 사용을 해서 충분히 라인에 그 라인을 많이 감고 이 스풀을 좀 무겁게 이제 쓰는 거죠. 그럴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 스풀을 거의 아마 한 칠이나, 예, 칠 정도? 뭐 이 정도 이렇게 놓고 아마 쓰실 거예요. 그쵸? 일반적으로. 근데 얘를 shallow spool로 썼다 라고 하면 shallow spool은 무게가 더 가볍고, 예, 라인의 권사량도 더 적죠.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릴의 무게가 또 더 가벼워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거의 한 뭐 팔 뭐 이렇게 놓고 쓰시는 분들도 많으세요. 심지어 뭐 구까지도 이렇게. 근데 이렇게 놔도 백이 나는 경우가 생겨요. 예. 근데 만약에 또 여기서 또 한 단계 더 가벼운 super shallow를 쓴다 라고 한다면 진짜 이거 거의 아마 구 이상 십 이렇게 아마 잠그고 사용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잠금에도 불구하고 백이 나는 경우도 분명히 또, 또 발생을 해요. 이거는 제가 진짜 말씀드리고 수 있는 게 뭐냐면, 제가 한때는 이 코레스, 음, 스페셜 이거를 막 네 대까지도 이렇게 사용을 했, 했었고, 스풀도 일반 스풀부터 뭐 shallow, super shallow까지 세 가지를 동시에 다 사용을 한 그런 그 경험이 있고, 실제 얘네들을 가지고 진짜 캐스팅을 많이 해봤거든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어느 정도 좀 느낀 부분이 뭐냐면, 어, 이 코바 쓰리 일반, 일반 코바 쓰리에다가 일반 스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기존의 어떤 이 브레이크, 자석의 이 브레이크 가지고도 뭐 충분하다 이렇게 느끼는데, 코레스는 제가 생각할 때는 어, shallow spool이나 super shallow를 사용을 할 때는 아, 기존의 이 마그네틱 그 어떤 그 자력의 힘이 아, 조금 약한 게 아닌가, 어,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. 네, 그래서 특히 이제 이 코레스를 순정 상태에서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, 물론 뭐 계속 강조하지만 서밍과 캐스팅 이 실력이 되신다면 전혀 문제가 없어요. 근데 그게 좀 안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마그네틱 튠, 일명 맥튠이라고 그러죠. 예. 이거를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또 백래시를 줄일 수 있는 뭐 약간의 좀 팁인 것 같아요. 예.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아니, 원래 순정 상태에 있는 거에서 백이 난다라고 하면 얘를 더 이렇게 줄여주면 되지, 왜 기존에 있던 순정 자석을 빼서 어, 이렇게 더 센 자석으로 튜닝을 하느냐, 그럴 필요가 있느냐, 그죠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, 일반 스풀이라든지 그런 걸 사용했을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안 돼요. 예. 물론 이제 그럼에도 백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. 예, 그런 분들이라면 또 그 필요성을 좀 느끼시겠지만, 어, 아까 제가 좀 말씀드렸듯이 shallow spool이나 super, super shallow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브레이크를 거의 뭐 구 이상 막 이렇게 줄여야 되는 경우도 나와요. 그게 이제 루어를 뭘 쓰냐에 따라서도 그게 또 차이가 굉장히 심해집니다. 그래서 이 기존에 있던 그 자석을 다 빼고 그거보다 더 두꺼운, 지금 여기 좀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 앞에 있는 거는 좀 두께가 얇죠. 그리고 뒤에 있는 거, 예, 요거는 두께가 좀 두꺼워요. 그죠? 예, 요거는 순정이고 요거는 그 두께가 좀 더 더 두꺼운, 예, 이 티짜리의 자석이에요. 그리고 자력이 더 세거든요. 음. 순정 상태는 일 점 오 티입니다. 지름은 오 밀리미터고요. 예. 근데 이제 그거를 다 제거를 하고 그 두께가 좀 더 두껍고 자력이 센 이 티짜리, 예. 그거를 사서 이제 이렇게 끼우는 거죠. 그러면 왜 여덟 개를 다 끼지 않고 여섯 개만 끼웠냐? 예. 그 기존에 이 여덟 개를 만약에 다 끼게 되면 자석, 자력, 자력이 또 너무 세져요. 음, 너무 세지는 부분이 있기, 있기 때문에, 어, 요렇게 세 개, 세 개 해서 이렇게 여섯 개를 끼웠고, 요거는 이제 튜닝을 하는 방법이 또 굉장히 많아요. 순정을 다섯 개 넣고 두꺼운 걸 세 개 뭐 이렇게 낄 수도 있고, 어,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 맥튠에 대한 좀 더 자세한 그런 영상을 따로 또 올리겠습니다. 아무튼 이, 이 맥튠, 이 맥튠을 통해서 그 어느 정도는 또 이 백래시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은 해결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이 맥튠을 통해서 백래시를 다 해결할 수 있다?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. 예. 그 서밍 그리고 이제 캐스팅 뭐 이런 이런 부분의 어떤 실력이 출중하다면 당연히 필요가 없어요. 예. 이 서밍이 서밍으로 다 컨트롤이 되는데 맥튠을 할 필요가 없죠. 예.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어느 정도 이제 그 캐스팅이나 서밍 실력이 좀 그렇게 좋지 못, 어, 그렇게 능숙하지 못하시고 또 약간의 그 좀 그 편하게, 어, 이렇게 좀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또 약간의 좀 도움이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, 뭐 맥튠을 장려하거나 뭐 맥튠이 뭐 다 해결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, 예, 좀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이제 이 마그네틱 브레이크 그리고 이제 맥튠 뭐 이런 얘기를 좀 했고요. 어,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 이 맥튠을 정말 어떻게 하는지, 어, 어떤 자석을 사고 또 어떤 두께, 또 어떻게 배치를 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다음 영상에서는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빅원이었습니다.